월척 잡았으면 난리 나겠다. 난리 나겠어.
사쳤으면 큰일 났지. <laughs> 벌써.
어이, 그 앞에 주둥이에 붙이라.
예, 그쵸. 지난 한 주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주는 저는 강원도 횡성에 있는 마옥리보로 fishing-tv라고 그러죠. fishing-tv의 대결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강신일 프로인가 이분이 진행하시는 건데 오늘 그 촬영 겸 해서 갑니다. 여기가 왼쪽에 이제 제가 오늘 출조하는 곳이고요. 저 상류 마옥리보요. 여기는 이제 대관대천이라고 합니다. 대관대천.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여기 이쪽이 우측이 금계천입니다. 금계천. 공근면에서 내려오는 금계천. 여기 바로 요 앞에서 합수합니다. 합수가 되면서 명칭이 이제 섬강으로 바뀝니다. 섬강.
목적지인 그 횡성 마옥리보에 와서 오전에 도착했습니다. 오전에 도착해서 여기저기 좀 둘러보고 이제 뭐 이제 바람이 좀 잠잠해질 때 낚싯대를 좀 피려고 한숨 자고 일어났거든요. 이렇게 벌써 이렇게 오후 시간이 돼버렸네요. 그래서 일단은 이 연안에다가 이제 좌대를 설치했고요. 이제 미끼를 이제 써봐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 이제 한강 것만 쓰다가 이 토코가 괜찮다고 주변에서 자꾸 추천을 해주셔서 떡밥을 한번 이제 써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많아요. 보니까 이 토코에서 이 국산 떡밥인데, 여기도 포천시에 있는 업체인데 사료회사에 계셨던 분들이 나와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좋은 게 많아요. 보니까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 있죠. 어분하고 옥수수, 보리 뭐 이런 곡물 종류하고 혼합되어 있는 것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걸로 해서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토코에서 나온 보리 밑밥? 이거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이 밑밥을 한번 줘봐야겠습니다. 전 사실 그 낚시 그동안 하면서 밑밥이란 걸 잘 안 줘서 효과가 안 좋았는데 한번 주고서 해봐야겠습니다. 밑밥을 주고 낚시를 해봐야겠습니다. 효과가 있겠죠? 아, 이 맹탕 완전 맹탕이네. 아무것도 없네. 수초도 없고. 아, 뭘 더 바래요? <laughs> 아, 이 정도면 좋은 거지. 많은 거 바라면 안 돼요, 여긴요. fishing-tv 대결, 강신일 프로의 대결을 촬영하기 위해서 상류의 그 좋은 포인트를 포기하고 진짜 대결을 하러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국내 여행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지금 12시하고 6시에 두 번 2회 진에어에서 그 운행을 하고 있는 걸 확인됐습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지금 원주공항에 제주에서 오는 진에어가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상무님 많이 잡으셔야 돼. 거기가 저기 포인트야. 수초반 다 찌는 다 들어가요? 그럼 됐어요. 그럼 된 거야. 찌는 잘 들어가죠. 호남이 너 뭐 아직도 세팅하냐? 너는 낚시를 와서 낚싯대 언제 피냐? 우리 저기 강신일 프로와 함께 이제 대결 들어갑니다.
아유, 저 저녁 노을 참 멋있지 않아요? 네, 그라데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라데이션. 노을. 참 멋있네요. 밤낚시를 하고 있는데 물이 상당히 맑습니다. 맑아서 어느 정도 맑으냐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이렇게 맑습니다. 그래서 물고기들이 치어들이 떠 있는 게 다 보입니다. 바닥까지. 아유, 엄청 많아요. 이제 기온차가 심하니까 물안개 좀 펴올리고, 다행히 이게 이제 요 앞에는 말풀입니다. 말풀. 말풀들이 많아서 붕어들이 은신하기 딱 좋은 조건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 앞으로다가 낚싯대를 좀 편성했습니다. 근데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갈겨니가 덤빔입니다. 좀 더 해보겠습니다. 이제 수온이 좀 내려가고 그러면 붕어들이 좀 활동을 하지 않을까, 이런 추측이 됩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붕어처럼 찔러 올리길래 챔질했더니 얘 갈겨니인가. 아, 진짜 씨알 크네요. 역시 추울 때 이렇게 난로에다가 가래떡도 구워먹고 컵라면도 딱 해먹으면 최고죠. 역시 수창 놀러가 참 온돌도 쓰고 라면에다 떡도 구워먹고 최고입니다. 3시 반에 일어나갖고 낚시해보는데, 야, 옥수수에 갈겨니만 나오고, 야, 성에 서리야 뭐야. 야, 우리 강프로님도 3시 반에 나오셔갖고 100만 27마리 갈겨니를 잡았다네. 야, 대단하죠? <laughs> 이건 뭐 붕어는 없고 갈겨니가 그냥, 어우, 바글바글. 야, 저 찌올리는 거 보이십니까? 왜 안 채냐고요? 저 갈겨니입니다, 갈겨니. 야, 이거 뭐 이 추위에 뭐 밤에 갈겨니가 잠도 안 잡니다. 잠도 안 자. 갈겨니가 그냥 사정없이. 우리 저 강프로님은 지금 뭐 50대 뭐 40대 장대에서도 갈겨니 나오니, 아, 아니 달은 아직까지 밝고 물색도 아까 막다가 위에 그 공사장 흙탕물이 들어와서 이제 뿌얘졌는데도 불구하고 100만. 아, 오죽하면 대결이란 프로에서 갈겨니 사이즈로 하자고 <laughs> 제안합니다.
아무튼 여기 와서 보니까 강신일 프로 참 멘트도 찰지고 재밌네요. 예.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낚시했는데 지금 몇 시야? 6시 반이네요. 3시간을 했는데 갈견이만 나오네. 와, 여기 이제 끝났네. 이 횡성의 마옥리버도 이제 시즌 아웃이네. 시즌 아웃. 따뜻한 남쪽 나라를 찾아가야 되나. 일단은 좀 더 해보고. 아무튼 풍경은 좋습니다. 풍경은 좋고, 우리 fishing-tv의 강프로님의 구수한 경상도 사투리를 들으면서 낚시하다 보니까 지루한 감은 없습니다. 멋있어. 야, 진짜 아침 풍경이 너무 멋있어요. 멋있어요, 진짜로. 물 한 개 펴갖고. 우리 강프로님 자는 거예요? 예? 아, 님은 가셨습니다. 참. 예. 예?
햇빛 고개를 못 숙여서.
<laughs>
이야, 멋있다. 해 던져놨는데.
예, 역광이라서 안 돼. 야, 근데 거기 고기 없네, 여기. 완전 갈견이 밭이네, 여기. 야.
아, 뭐가 좋다, 조용하게.
나와. 우리 강프로님 멘트 아주 그냥 노량진 학원에서 특별반이었나봐. 아, 똑같아.
똥구녕으로 찍어야지.
아, 우리 가르치던 교수님하고 똑같아. 그래서 우리 같은 교수님인가봐.
마스크를 벗고 계측은 지금 사회적 분위기가 마스크 착용인데 한 명 한 명씩 들어와서 계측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계측할 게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꽝 치신 분들은 자기가 여기 와서 공손하게 저는 꽝을 쳤습니다 하고 딱 10초 이야기하고 나가고, 조과가 있는 분은 요 밑에다가 딱 하고 자기가 그 잡았는 거를 아주 적나라하게 뭐 몇 시 몇 분 몇 초에 뭐 미끼를 뭐 써갖고 그렇게 하게. 1번 선수
여기 붕어는 색깔이 다릅니다. 예, 역시 여기 붕어입니다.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칙 잡았으면 난리 나겠다, 난리 나겠어.
사채했으면 큰일 났지. <laughs> 벌써.
어이, 그 앞에 주둥이에 붙여가지고. 와.
예, 그쵸.
아, 27 인정.
야, 어제 이거 나온 겁니다.
자, 어제 정체를 안 보여준 저분은.
좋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횡성군 마옥리보에서 낚시를 해봤습니다. 다행히 그 얼음이 얼고 추운 날씨에도 일행분들이 붕어를 낱마리지만 잡아냈고요. 저는 이제 갈겨니만 잔뜩 잡았습니다. 아쉬움 남기고 또 이제 여기 시즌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옥리보는. 자, 지금까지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